마수의 눈은 이십육만 원입니다. 마수의 호는 이십육만 원. 발톱은 이십일만 육천육백육십오 원이군요. 이십일만 육천육백육십오 원. 정확하게 계산합시다. 이렇게 해, 되었고요. 갖다 팔아봅시다. 한번 돈 만들어야지. 그러면 요 친구는 꺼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까먹지 않고 요 엑셀 창을 크게 띄워드리면은 가봅시다. 요렇게 요렇게 크게 띄워드리면은 금일 이제 약 한 시간, 한 시간 조금 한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서 요 캐릭만으로도 지금 아직까지 요거는 팔리진 않았지만은 지금 천백만 원. 만약에 요게 없다고 칩시다. 요렇게 없다고 치면은 그래도 천만 원이네요. 시간당 천만 원 정도 벌어주는군요. 와, 역시 손사냥이 잘 주는구나 돈을. 와, 대박이다. 앞으로 요렇게 해서 이제 반자사 밑에다 붙여놓으면은 더더욱 더 사냥이 해피하고 돈이 많이 벌리는 슈퍼한 사냥이 될 것 같군요. 아, 완벽합니다. 이렇게 해서 친다문다 한 시간 정도 하면은 약 천만 원 정도 벌린다는 요거 정산까지 해드렸고요. 자, 이제 오늘 방송은 드디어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뇌공도 했고 이제 이체 장수도 다 만들었고, 와, 이제 용병창 그럴듯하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와, 칠 장수까지 진짜 그럴듯하네요. 음.